나만의 비밀의 장소. 무하하하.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사일 오늘 토요일입니다. 여기 소양호 아닙니다. 대낙한데 릴대 두대. 예, 연못 맞습니다. 연못. 요 밑에 장어. 예, 요 밑에 장어 및 슈퍼 메기가 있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예, 참 매일 소양호만 다니다가 또 이, 이, 연못 오니까 또 느낌이 또 다른데요. 아무튼 뭐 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비가 어, 오다가 말다 오다가 말다 가지고 짠, 예, 요렇게 왔습니다. 저쪽에 있는 양반이 어디야? 어, 제 친구입니다. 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어냐 몽고기인지 참 궁금하네요. 아휴, 자, 나 좀 환장하겠네. 이게 뭐야 이게 진짜 도대체가. 오, 이야, 이거 뭐죠 이게? 와, 방생. 이야, 이게 뭐야? 아, 자식이. 어, 방생을 해주는데, 어우, 야, 이거, 씨, 이 새끼, 이거.
방생한 거 남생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응, 응. 어우. 야, 이,
뒤에도 딴 데로 버릴 거지?
딴 데, 어, 여기다 버려줘야지.
놔봐.
응. 아, 내가 손으로 해줄게.
아니 아니 물어 물어. 얘도 물어.
아, 아, 상관없어.
문다고.
아, 상관없어. 아,
이게 씨 외래종이야 이거.
어, 그래?
어.
아, 야,
외래종이야 저거. 안 돼.
야, 이거 깔딱깔딱 하다가 뭐지 하고 딱 깠는데, 야, 씨, 조심해라. 아, 친구야. 예, 어쨌든 간에. <laughs> 어? 몰라. 아, 가자고요, 진짜. 어, 나 진짜 환장하겠네. 자, 장어 요 직벽 기대하겠습니다.
떨어져.
햄 김치 볶음 쇠주 한 잔 먹겠습니다. 한 잔 먹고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또 다른 맛이네. 하, 끝내준다. 이야. 일단 햄부터 먹자. 아우, 써. 아우, 써. 음. 어. 음, 진짜 맛있다. 오. 에... 하하하하. 노지에서 먹는 이 맛. 하하. 끝내줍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뭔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아유, 아유, 내가 이제 이게 유튜브 장비만 있었으면 내가 리얼리티하게 딱 할 텐데, 보세요, 이거. 야, 이, 야, 야, 이거는, 이야, 내 이런 향어 처음 봤네.
색깔이 누래.
이 사이즈가 여기 한 삼십 센티미터, 사십 되겠냐? 그래서 내가 여기 삼십팔? 삼십팔? 와, 진짜, 와, 이거 잡는 거 시, 리얼리틱하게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아, 어쨌든 간에 잡았습니다. 근데 웃긴 게요, 똑밥으로 잡은 게 아니라 총지렁이 <laughs> 나왔어요. 자, 조금 더, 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재밌네, 이것도. 예, 지금 시간은 아홉 시 한 이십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 소강 상태입니다. 아, 황금 향어 잡은 이후에 또 발갱이라 그러죠? 예, 잉어, 예, 새끼. 아, 욕하는 거 아닙니다. 새끼라고. <laughs> 그 방생해 줬습니다. 어, 활발한 입질이 있었는데 아홉 시 조금 넘으니까 조용하고 고요합니다.
아, 짬낚시 왔고, 아, 내일 또 바쁜 일정으로 인해 가지고 오늘은 딱 열두 시까지만 딱 짬낚시. 오, 야, 야, 오, 잡았습니다. 오, 야, 야, 이, 오, 보이시나요? 이, 이런 된장. 어, 뭐야 이거? 검사 이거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이게 촬영하는데 이게 잠깐만요. 잘 됐다, 씨. 아, 예, 한 팔로 하고 있습니다. 한 팔로, 한 팔로 이거, 이거 하고요. 그 한 팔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잠깐, 후레쉬 어떤 거야 이거? 아, 이거구나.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오, 야, 그냥 올려. 이거 붕어. 야, 이거 붕어입니다. 뭐야 이거? 이거 걸려요? 우와. 잠시만요. 침착하게. 뭐 장어꾼이 뭐. 잠깐만, 내려갈게요. 오씨, 뭐야 이거? 잠깐만. 오씨. 이거 뭐냐 너. 잠, 잠시만요. 잠시만. 어디다 내려놔야 돼? 일단 여기다 내려놓자. 그래, 일단 여기다 내려놓고. 너 뭐야? 어, 붕어입니다. 되게 크네. 먹어 너. 허, 크다 야. 허, 잠시만요. 이거 아, 이래서 촬영 장비가 필요한 거구나. 어쨌든 간에 근데 이 붕어가 이렇게 가만있어 봐. 한 알았어, 자식아, 살려줄게. 정확하게, 아, 정확하게 걸렸네요. 야, 아, 야, 아, 알았어, 살려줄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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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았어. 잠시만요. 이거 일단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오, 새끼 사이즈 괜찮다. 야, 이거 눈가리가 힘이라냐, 너 새끼. 아, 오, 진짜 큽니다. 아, 이번엔 진짜 크네. 뭐지? 오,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오, 이야, 씨, 오, 오, 막 땡기는데? 자, 얕은 데로 가자. 야, 자, 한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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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초로 가면 안 돼. 너 뭐냐? 오, 야, 야, 조심, 조심. 아, 제가 좀 특수부대 나와가지고 팔뚝 힘 굉장히 좋습니다. 아, 특수부대는 아니고. 뭐? 뭐지? 어? 가만있어 봐. 이거 뭐예요, 이거? 가만있어 봐. 응? 뭐냐? 잉어냐? 붕어냐? 향어, 향어, 향어입니다. 오, 오, 오. 야, 야, 예, 가보자. 자식이. 내가 팔뚝 힘은 엄청나게 강인한 사람이야. 향어입니다. 자, 야, 끄집어낼게요. 오, 야야야. 오야, 휴. 아, 잠시만요. 자식. <laughs> 나는 너를 해치지 않아. 다 방생이다. 잠시만요. 요거 일단 딱 꺼내고 한번 볼게요. 가만히 있어, 엄마 자식아. 어우, 엄청 크다. 잠깐만요. 어휴, 잠시만요. 어휴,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이런 된장. 아, 다 끄집어내다가 치, 놓쳤습니다. 아, 동네 이장님이 오셔가지고, 씨, 자네 뭐하나 그래가지고 라이터, 라이터가 아니라 그 라이트 불빛 확 비치는 바람에 얘가 튕겨져 나가지고 바늘 터졌습니다. 이장님, 왜 그러세요? 예?
미안, 미안 허이.
이야, 진짜. 아, 거의 한 육자? 그쵸? 육자? 육자?
어이, 육자 반.
육자 아닙니까? 예, 알겠습니다, 이장님. 어쨌든 간에 이런 된장 놓쳤습니다. 그래도 뭐 기분 좋습니다.
다음에 와서 다시 잡아.
아, 예, 알겠습니다. 여기는 아무도 모르는 장소입니다. 예, 소문나면 큰일 납니다. 하여튼 뭐 이장님하고, 이장님 또 추우셔가지고 또, 예, 또 가스 히터 소형 캠핑 난로 키고 있습니다.
불알이 쪼그라들었어.
아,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아, 예, 지켜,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참 끝내주는데요. 예, 지켜보도록 할게요. 이야, 예. 어휴, 잤다 보니까 한 시간 넘었습니다. 아, 요 한 대로 그냥, 이야, 무지막지하게 잡았습니다. 아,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깜깜해가지고 철수 잘 해야 되는데 뭐 잘 하겠죠 뭐. 내 일종만 아니었으면 그냥 그냥 아침까지 하는데. 어쨌든 자, 아, 또 오고 싶은데 언제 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잡히는 놈에 잡는 놈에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물고기나 잡는 놈에 잡히는 놈에 <laughs> 톡 가는 놈에. 자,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칠 같은 어둠 속에서 씩 마무리하겠습니다. 무조건 건강하십시오. 건강이 자산입니다. 끝내겠습니다. 끝내줍니다. 끝!